K-문화의 확산세로 우리 전통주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죠. 전통주 산업의 성장을 위해 주세법 개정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전통주가 젊은 세대의 사랑을 받고 세계인의 인정을 받는 명주로 거듭나기 위해 필요한 방안을 논의하고자 최근 국회에서 전통주 산업 발전과 명주 육성을 위한 정책 모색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박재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통주 산업발전과 명주 육성을 위해 최근 국회에서 정책모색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윤호중 의원과 임호선 의원이 공동 주최한 이번 토론회에선 국내 전통주 산업 관계자들이 모여 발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토론회에선 주세법 개정을 통해 기존의 종가세를 종량세로 전환해야 한다는 의견이 이어졌습니다. 현행 종가세는 술의 가격에 따라 세금을 매기는 방식입니다. 세금 부담이 공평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저가 술에 유리해 술 고급화에 불리합니다. 반면 종량세는 용량과 도수를 기준으로 세금을 매겨 품질 고급화를 유도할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토론회 발제를 맡은 이대영 경기도 농업기술원 박사는 프리미엄 제품을 만들기 위해 종량세 전환은 필수라고 강조했습니다.
숙성주류나 고도주 등의 프리미엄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종량세 전환은 필수입니다. 또한 종가세에서는 가격이 다른 제품이 많으면 제품별로 세금을 계산해서 국세청에 신고를 해야 해서 주세 행정이 복잡합니다. 인원이 적은 양조장에선 이 같은 행정 처리에 부담을 느낀다고 합니다.
하지만 종량세 전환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김선명 한국세무사회 부회장은 종량세 전환 시 희석식 소주의 주세 부담이 올라갈 수 있다며 신중한 접근을 요했습니다.
종량세 전환으로 인해 이제 또 단점도 있죠. 희석식 소주의 주세 부담이 올라갈 수 있고, 예를 들어 이제 10,000원에 파는 저렴한 와인과 수백만 원짜리 비싼 와인이 같은 세금을 내게 되는 또 문제가 있습니다.
또 전통주 제품에 문제가 생겼을 때 책임지고 처리해줄 곳이 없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에 관계자들은 전통주 산업 전반을 지원하는 한국술산업진흥원 설립 필요성에 대해 입을 모았습니다.
이것이 여태까지 많은 분들이 주장을 하셨고 많은 분들이 또 충분하게 다 공감을 하고 있는 그런 사항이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지금 현재까지는 그것이 실행에 옮겨지지 않은 그런 문제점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이번 기회에 아주 강력한 의지를 갖고 우리가 다 지혜를 모아가지고.
이 밖에도 이날 토론회에선 전통주 산업진흥에 관한 다양한 의견이 오갔습니다. 이 박사는 전통주를 규제 대상이 아닌 쌀 소비 활로가 될 수 있는 중요한 가공품으로 바라봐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농업과 연계성을 강화해야 쌀 과잉 공급 등 고질적인 농업 문제를 해결하고 전통주 산업 발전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MBS 박재희입니다.